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욥기 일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욥은 하나님의 칭찬을 받는 사람이었습니다. 사탄이 욥을 시험하자, 시험하고자 했을 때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다고 말씀하실 정도로 하나님은 욥을 깊이 신뢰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께서 신뢰하실 만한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사탄이 욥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을 질투했는지 욥을 시험해 보자고 제안합니다. 욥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욥에게 많은 소유를 주셨기 때문이다. 그 소유가 사라지고 나면 욥은 하나님을 욕할 것입니다. 이렇게 욥을 모함합니다. 이때부터 욥의 인생에 고난이 시작됩니다. 욥이 소유한 가축과 종들은 빼앗기고 죽임을 당했습니다. 심지어는 하늘로부터 불이 내려와서 가축과 종들이 죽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더 욥을 힘들게 했던 것은 사랑하는 자녀들이 한자리에서 다 죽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요? 자신이 소유한 모든 것, 자신이 사랑하는 모든 것, 자신을 살게 했던 모든 이유를 한꺼번에 잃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그 순간에 욥이 보여준 행동은 그리스도인들이 고난을 만날 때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하며. 아멘. 욥은 상상을 초월하는 고난 속에서 슬픔을 가누지 못한 채 자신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어냅니다. 아마 누구라도 이렇게 반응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러면서도 욥은 땅에 엎드려 하나님을 예배하는 믿음의 자세를 잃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십일 절에 나오는 욥의 신앙 고백에서 하나님의 이름인 여호와를 세 번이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자신의 삶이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을 포기하지 않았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보통의 사람들은 세상을 살아가다 고난을 만나게 되면 그 고난에 집중합니다. 그리고 그 고난 속에서 생긴 나의 감정에 집중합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과 내가 연결되어 있음을 잊지 않기 위해 몸부림칩니다. 고난에 집중하면 고난에 점점 빠져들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면 고난은 점점 작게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욥은 자신은 알몸뿐인 인생임을 고백하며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니 내가 할 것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뿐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으려면 내 삶과 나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소유임을 믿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 삶이 하나님의 것임을 믿으십니까? 내 삶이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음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하루 내가 어떤 상황에 있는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지가 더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며 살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